여기 희귀한 스톤들 있고요. 먼저 캐릭터 스톤. 짠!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짠. 이렇게 빼는 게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이거고요. 뒤에 이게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아라미가 있고요. 이건 다 봤죠? 네, 일본 카페에서 구입한 거예요. 네, 머리카락 나왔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예쁜 것들 많이 샀어요. 네, 엄마 목소리 들리죠? 네, 들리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네, 이거는 캐릭터 스톤이었어요.
그리고 참고로 일본 카페에서 구입했어요. 그리고 내 엄마 사투리를 쓰셔요. 짠! 여기 요렇게 뒤에 여기 스티커가 있어요. 원래 붙여져 있었더라고요. 네, 이제 이거 볼 차례예요. 반짝반짝 보이시죠? 교환해요. 네, 이거는 교환한 거예요. 이거는 게임기에서 나온 거고요. 이거 초점 뒤에. 네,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뭐 반짝반짝 거리고요. 너무 커 보이시죠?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정도 이렇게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제 이렇게 됐고요. 네, 이제 3개 남았어요. 이제 2개 남았네요. 네, 이거는 이렇게 머리 보시면은 제가 일본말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제 얼굴 나오네요. 이렇게 있어요. 이거 네, 저는 스타를 많이 샀어요. 이거 뭐요? 네, 이제 또 한 개는 이거예요. 네, 벌써 구독자가 50명이 넘었어요. 와, 완전 대박. 네, 제가 맨날 구독하기, 구독, 구독, 구독이라고 써줬잖아요. 그리고 다 구독을 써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귀염둥이 케어펫 그 이름이 뭐였더라? 꿈의 보석에 나온 건데? 어쨌든 얘랑 같이 인사하도록 할게요. 아주 짧은 동영상이었고요. 짧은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교환돼요. 그리고 라라랑 비레이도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